고대 크레타 섬 미노스 왕의 명으로 다이달로스는 미노타우로스를 가두기 위한 거대한 미로를 설계합니다. 그러나 미노스 왕은 다이달로스가 테세우스를 도와 미노타우로스를 죽이게 했다는 의심을 풀고 그와 아들 이카로스를 미로에 갇힙니다. 이는 인간의 지혜가 권력에 어떻게 억압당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다이달로스는 탈출을 계획하며 아들과 함께 미로의 복잡한 구조를 연구합니다. 미로에서 탈출하기 위해 다이달로스는 창의적인 해결책을 모색합니다. 그는 창문으로 날아다니는 새들을 관찰하며 인간도 날 수 있다는 아이디어를 얻습니다. 새의 날개 구조를 스케치하고 왁스와 깃털을 이용해 인공 날개를 만들 계획을 세웁니다. 이는 고대 그리스인들의 과학적 호기심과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다이달로스는 아들 이카로스에게 탈출 계획을 설명하며 준비를 시작합니다. 다이달로스와 이카로스는 왁스를 녹여 깃털을 붙이고 튼튼한 날개를 제작합니다. 다이달로스는 로프와 나무 틀을 이용해 날개의 구조를 강화하며 이 과정에서 고대 그리스의 공학적 지식이 활용됩니다. 이 날개는 단순한 탈출 도구를 넘어 인간이 자연을 극복하려는 도전의 상징이 됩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지시에 따라 날개를 테스트하며 비행 가능성을 확인합니다. 이 장면은 과학과 예술의 결합을 잘 보여줍니다. 탈출 직전 다이달로스는 아들에게 중요한 경고를 합니다. 태양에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왁스가 녹아 추락할 것이다. 바다에 너무 가까워지면 날개가 물기에 무거워져도 위험하다. 중간 높이를 유지해야 한다. 이 경고는 부모의 자식에 대한 염려와 함께 그리스 철학의 중용 개념을 반영합니다. 이카로스는 이를 듣지만 마음속으로는 높이 비행하고 싶은 욕망을 품습니다. 다이달로스와 이카로스는 미로의 높은 탑에서 뛰어내려 날개를 펼칩니다. 처음으로 하늘을 나는 경험을 한 이카로스는 크게 웃으며 희열을 느낍니다. 이 순간은 인간이 중력의 한계를 극복한 상징적 장면으로 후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카로스는 점차 아버지의 경고를 잊고 더 높이 오르려는 욕망에 사로잡힙니다. 이는 자유의 기쁨이 과욕으로 변하는 순간을 포착합니다. 이카로스는 아버지의 경고를 무시하고 태양을 향해 점점 높이 날아오릅니다. 태양의 열기는 왁스를 서서히 녹이기 시작하지만 그는 자유의 황홀감에 취해 이를 무시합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이 순간을 히브리스, 즉 신에게 도전하는 인간의 오만으로 해석했습니다. 이카로스의 비행은 인간이 한계를 시험하는 보편적 욕망의 은유가 됩니다.
그의 날개는 점점 무게중심을 잃습니다. 결국 태양의 열기로 왁스가 완전히 녹아 이카로스의 날개가 붕괴됩니다. 그는 공포에 질려 하늘에서 추락하기 시작하며 자신의 실수를 깨닫습니다. 이 장면은 고대 그리스 비극의 전형적인 순간으로 인간의 오만이 필연적으로 재앙으로 이어진다는 교훈을 전달합니다. 추락하는 이카로스의 모습은 후대 예술가들에 의해 인간의 유한성을 상징하는 이미지로 재현됩니다. 이카로스는 그리스 에게해에 추락하여 생을 마감합니다. 이 바다는 후에 그의 이름을 따 이카리아 해로 불리게 됩니다. 다이달로스는 아들의 시신을 발견하고 절규하며 자신의 경고가 무시당한 비극을 한탄합니다. 이 장면은 부모의 자식에 대한 한없는 사랑과 상실의 아픔을 강조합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이를 통해 인간의 선택이 가져오는 비극적 결과를 묵상했습니다.
다이달로스는 해변에서 아들의 시신을 안고 통곡합니다. 그는 자신의 천재성이 오히려 비극을 초래했다는 자책에 빠집니다. 이 장면은 르네상스 예술에서 자주 등장하는 테마로 창조자의 책임을 상징합니다. 황혼이 지는 바다를 배경으로 한 그의 모습은 비극적 카타르시스를 선사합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이 순간을 통해 기술의 발전과 윤리의 균형에 대해 성찰했습니다.
이카로스의 신화는 인간의 야망과 한계에 대한 영원한 교훈을 전합니다. 다이달로스는 이후 시칠리아로 도망쳐 새로운 삶을 시작하지만 아들의 죽음은 그에게 영원한 상처로 남습니다. 이 이야기는 도전 정신의 중요성과 동시에 겸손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카로스는 혁신과 위험을 상징하는 메타포로 사용됩니다. 달이 뜨는 바다를 바라보는 다이달로스의 모습은 비극 속에서도 희망을 엿보게 합니다.